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조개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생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소리 질러! 자, 여러분, 토요일 저녁밤 다 같이 일어나서 즐겨볼까요? 자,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다 같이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좋아요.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Music 소리 질러! 빠르게 let's go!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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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ic 안 들려요! Family Night Music.
할 수 있으면서 할 수 있으면서
그러니까 막 심장이 뛰잖아요.
심장이 bounce bounce 두근대.
자, 다시 Family Night Music 아하!
Family Night Music 아하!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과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아 레스토랑
갈리토마토 올리보이.
더 크게 더 크게.
Family
씨가 정말 잘할 거예요.
예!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 자리가 생존 방식 그래서 고대 패밀리 뉴욕 뉴저지 물고기서 물고기 힘 Yes, Papa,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좋아요. 오늘 special 커튼콜 있으니까 한 곡만, 딱 한 곡만. 그럼
뽑아 뽑아볼까요 그러면?
그거 빼고 해야지 그거.
라임라이트.
어.
하, 가보자.
아니면 그냥 뽑고 나오면은 다시 하자.
어? 좋은 생각.
형이 한번 뽑아보세요.
오.
다시 하자. 진짜야. 진짜야, 진짜야.
오, 진짜지, 진짜네.
젓가락이 낯이 익은 젓가락이다. 여기 저기 그 고봉이 <laughs> 고봉땡 거기 젓가락이구나. 고봉땡. 술의 기원.
여러분 입술하면 마셔.
너네도 알지? 너 가사 알지?
어...
가사 알지 않냐?
알죠? 같이.
그니까 공연하면 원래 다 같이 외우잖아.
네, 같이. 그렇죠. 같이.
그래, 같이 부르자.
곁들 곁들여 볼게요.
곁들임으로?
오케이,
곁들임으로.
코러스 느낌으로 여러분들 같이.
Drop the beat. 오케이, 드럼. Yeah, yo, yo, yo. 알코올 history. 오케이, 오케이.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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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오케이, 피아노 좋다 오늘. 오늘 오늘 건반 유명하신 분이 오셨어요. 기타도 좋아요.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인간이 서 있는데 뭐라고? 심심했어. 신께서 다가와 엄숙하게 말하기를 혼자 있기 심심하니 친구를 줄게. 한 번 더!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나란히 서 있는데 뭐라고? 심심했어. 악마가 다가와 친구 말하기를 우리 심심하니 술이나 마셔 yeah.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마셔 마셔. 너도 나처럼 행복해질 거야. 자, 이번엔 신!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안돼 안돼. 너도 나처럼 불행해질 거야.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마셔 마셔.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안돼 안돼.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잘한다 잘한다. 다음에 제 스케줄 안 될 때 한 번씩 와서 좀 해주세요. 너무 힘드니까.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야.
저희 재정비하고 만나요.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감사합니다. 이따 만나요. 기다리실 거죠?